이경민 씨!
아, 깜짝이야. 왜 그래? 기운이 철철 넘치셔?
아, 좋아요.
어? 어제 창원까지 갔다 왔다며.
너무. 아, 어우, 괜찮아요.
안 피곤해?
안 피곤해요. 너무 좋아요.
야, 진짜 너 따로 먹는 게 있구나, 뭐가.
이제 또. 아.
어? 분명 있다.
언니, 얼마나, 얼마나 행복해.
이럴 순 없다.
언니 피곤해, 혹시? 나랑 떠나면서?
아니. <laughs>
<laughs> 오늘 가는데 기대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신애라님께서 어디 산골 마을 어디를 아까 외치던데.
네. 이번에 이박 삼 일은 숙소를 다른 곳을 잡았습니다.
음, 어.
첫 번째는 저리저리 럭셔리. 그런, 그런 럭셔리는 없다.
저리저리 럭셔리? 한옥집인데? 어.
한옥인데 그냥 돈 내고 가려면 말도 안 되게 비싸고, 아니면 어 근데 그냥 한옥이 아니에요.
아, 진짜. 아니, 한옥인데 그런 데가 있어?
한옥이 점점 사라지는 걸 너무 안타까워하는 어떤 분이 길이 길이 남는 한옥을 내가 죽더라도 이 한옥만큼은 남겨서 우리나라의 한옥이 이렇게 좋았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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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분 여자분이야, 남자분?
남자분이세요. 그래서 그렇게 <laughs> 그런데 그런 곳을 그냥 하룻밤 빌리려면 못 빌려요.
아, 메이크업 평생 해주려고 그랬더니 안 되겠구만. 어, 어머, 어머. 그래가지고. 어.
너무너무 비싸요.
아, 그러니까 너무 비싸다는 건 얼마를 얘기하는 거야?
한번 상상해 보세요. 너무 비싼 숙소도 요즘 간혹 있어요.
몇백만 원?
그 이상입니다.
에?
아무튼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도 우리가 그렇게 가볼 수, 쉽게 가볼 수, 아, 아예 그래도 말은 설명을 해드려야지.
어, 너무 빨리 궁금해. 빨리, 그러니까 네 말을 듣는 것보다 빨리 가서 보고 싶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아시지. 그래서 우리가 가, 쉽게 가볼 수 있는 곳이 아니니까 첫째 날은 저리저리 럭셔리, 둘째 날은
성격. 알았어. 맞아. 어, 어, 어,
이렇게 따뜻할 순 없다.
어.
그래요. 근데 나도 안 가봐서 따뜻한 정말 시골집 좀 되게 기대가 되는데 한옥은 가봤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싶고, 아, 아니 날씨가 따뜻하고요.
따뜻할 순 없다. 음, 음, 음. 집이 따뜻한 거야? <laughs> 이게 중요한 거.
그 정감, 시골, 시골 할머니 집 같은 그런 느낌이래요.
그런데 정말 나 완전 서울 토백이잖아.
그러니까요.
너무 경험해보고 싶었어.
그죠.
그런데. 어.
그래서 오늘 두 군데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딱 하나 먼저 약속할 건 있어.
네. 뭐예요?
벌레 새끼 안 나와? 막 지네 다리 많이 달리네.
아, 띠트는
만약에 난 지네 나오거나 그러면 난 일일구 부를 거야, 무조건. 난 진짜 난 그냥 왜냐면은 너가 나 안 데려다 줄 것 같으니까 분명 나는 하면은 일일구 불러서 간다.
알겠어, 알겠어요. 내가 지네 없애줄게. 근데 중요한 건 가서 이상하면 그건 방송 통째 날아갈 수도 있어. <laughs> 우리만 자고 올 수도 있어. 아무튼 떠나보겠습니다.
출발!
아, 진짜 예뻐. 미쳤어.
이 정면 요거 좀 찍어보자. 요거 요거 좀
아, 진짜?
네.
네, 잘 지내셨어요?
오늘도 이제 저희가 이렇게 한옥을 독채로 쓰면서 담당 매니저들이 있어요.
네. 예, 예.
그래가지고 오늘 허희정 매니저,
아,
아, 예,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이내원 매니저.
<laughs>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제.
고맙습니다. 아니, 너무 좋지.
이쪽으로 갈게요. 아니, 이 소나무 봐라, 해라. 기가 막히다. 어?
그러니까.
아, 진짜.
여기서부터가 이제 한 가족, 한 가구 아니면 한 모임이 같이 쓰시는 공간입니다. 선별장입니다.
우와! 언니.
아, 너무 아름다워. 어떡해.
<laughs> 우리 언니가 다 찍어주겠다. <laughs> 너무 예쁘지?
야, 진짜 이거는.
선술장의 이 층 별채입니다.
어.
야, 참말.
이제 이 침대 프레임 같은 경우도 저희 회장님 직접 제작하셨어요. 그래서
기가 막히다.
어.
앞쪽에 한번 보시면 프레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어.
이제 저희
음.
어.
취지가 앉아주시면 바깥 자연 경관을 오롯이
쟤를 바라보는, 오.
아.
느긋하게 즐길 수 있도록
아, 좋다.
너무 좋다, 애라. 아유, 세상에.
아, 그리고 얼마나 이게 사방팔방 문으로 너무 시원하잖아.
아, 너무 좋다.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여기. 애라야,
느껴져요.
어.
어떻게 돼? 칠십 살 여기서 해야 돼?
<laughs> 대청.
여긴 대청.
대청.
아, 이 냄새가 너무 좋아요.
아, 진짜 내 말이 지금.
이 나무 냄새가. 이리 오너라.
아, 진짜.
네.
<laughs>
<laughs> 혹시 여기 물이 흐르나요?
어, 이제 물이 이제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죠? 이게
아.
네.
옛날에는 이게 다 물을 해갖고 여기다가 잔을 띄운다고.
음, 맞아요.
옛날에는. 그래서 이렇게 앉아갖고 선, 언니가 내 옛날에 공주였다고 그랬잖아.
언니 어떻게 알았어? <laughs>
너 언니 경복궁이니 창덕궁이니 매년 몇 번을 가잖아.
어, 그러니까. 이, 네.
보시면 못이 쓴 게 아니라 저렇게 결구 방식으로 다 이음새로.
그럼요.
어, 예, 예.
그럼요.
그래서 딱 이제 들어와서 느끼셨을 때 본드나 뭐 시멘트 이런 냄새,
하나도
전혀 없어요.
다른 제품 냄새 하나
없이.
전혀 없죠.
없이 이제 나무의 향을 오롯이.
예.
온전히 나무 냄새만.
네.
어, 사랑채.
어머머, 어떡하니?
<laughs> 어떡해.
애라, 여기 침대부터 보자. 아, 나 이게, 이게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지.
어. 이거 오칠로 이렇게 해놨나 보다.
이, 어,
네, 맞아요. 이게 이제 검정색이 색을 칠한 게 아니라
어, 음, 음, 음.
태웠어.
탄화로, 네, 맞아요.
태워서 오칠.
일곱 번 태웠다가 이제 물로 식히고 다시 사포질하고 이제
음, 음,
어, 세상에.
대목작용을 직접.
그렇지. 아, 멋져.
아니, 근데 이 화장대 너무 이쁘지 않아?
그지?
어, 평상시에 딱 닫아놨다가,
그냥 이제 평소에 벽을
그렇지.
아, 화장 좀 할까? <laughs> 할 땐 탁 열어서.
<laughs> 그러니까.
어머, 너무 이쁘다.
아, 한번 열어봐.
아, 둘, 셋, 짠.
자, 하나, 둘, 셋.
아이, 좋아라.
샤. 아이, 좋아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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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장도 요 유리를 유리 사이에,
음, 야,
발을 넣었습니다.
네.
발을 넣었구나, 우리나라 그 발.
네, 맞아요.
요거 빼서 김밥 싸 먹으면 되는 걸로.
<laughs>
네. <laughs> 이 화강암 바닥이 거칠거칠한 게 너무 감촉이 좋아요.
야,
맨발로 할 때.
어, 그래, 그래.
마사지 되는 느낌이고. 아니, 그리고 어디나 다 이렇게 매끈한 나무가 아니라 진짜 그냥 그 나뭇결이 살려져 있는 그 나무.
자연 그 자체 느낌이.
네. 어, 너무 좋지.
이거를 그냥 여기 멍 때리다 그냥 가자.
언니 여기 앉아서 그냥 이렇게 하늘멍, 산멍, 나무멍.
응?
그치. 너무 좋지.
아, 너무 좋다, 진짜.
구름멍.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아름다워서.
이건 정말 작품이다.
맞아요.
여기는 그러니까 창문 하나하나가 다 작품이네요.
가만히 있으면 소리도 들려요.
네, 이 안에 또 작가님들의 작품도 많지만 그냥 창문 하나하나에 비춰지는 그 사계절의 변화가 다 작품이에요. 아, 여기는 궁전이네요, 궁전.
여기 진짜 같지 않아요?
자, 금을 열어보세요.
자, 열자.
짜라라라라.
짜르르.
우와.
우와.
이야, 진짜 넓다.
아우, 이야.
아, 너무 좋지.
저기 수영장이 있습니다. 또 실내 저기.
어머, 어머, 어머.
아, 저거 수영장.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바닥도 다 편백나무.
네, 편백나무인데 물 다 빠지게.
그러니까 나 이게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
어, 이런 데는 꼭 또 한번 누워봐야지. 여기서 진짜 수영하고 앉아서 나무멍, 하늘멍, 산멍하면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로 이사 와야 되나?
그래서 그래서.
샤워실이랑 사우나가 있습니다.
음. 그렇지.
아, 앉으세요.
어. 아, 냄새.
앉으세요, 좀.
편백나무 냄새 너무 좋아.
네.
에라.
벗으세요, 이제.
<laughs> 먼저 벗으시죠. <laughs>
네, 미디어로.
미디어룸, 와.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여기 앉아서 텔레비전도 보고, 여기 앉아서 음악 들으면서.
아이고, 좋다. 그렇지, 사운드 그냥 스피커 그냥 빵빵 틀어놓고.
이거 여기로 빵 다 열리기도 하네요.
어, 네, 맞아요.
네. 거봐, 언니. 내가 오죽하면 언니를 그렇게 끌고 오려고.
음.
고마워요? 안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어, 진짜 좋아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부탁을 드려서 여러분들 샅샅이 보여드리려고 <laughs> 부탁드리고 또 이렇게 초대를 해주셨네요.
음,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인테리어랑 모든 걸 조화를 기가 막히게.
잘 보고 계시죠? 네. 같이 얘기하고 인테리어 구경하는 거 너무 재밌잖아요. 그죠?
야, 잠깐만, 이 안으로 들어가야지.
네. 이렇게 좋은.
인테리어.
아, 이 안에 룸이 두 개 있구나.
네, 맞아요. 아.
와, 이거 진짜 좋다.
우와. 오!
세상에.
어머, 여기 너무 좋아, 어떡해.
어머! 어머머머! 아, 너무 좋다. 또 그렇게 딱 닫아놓기도 하고.
아, 창호지에, 창호지의 맛이 또 기가 막히네.
어, 센스 있게 쫙 정말. <laughs> 어. 어머, 이거 이 디딤판도 어쩜 이렇게 멋있는. 아, 진짜 이 뽀송뽀송한. <laughs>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제 알겠다.
아, 여기서 조그만 애기들은 여기서 같이 진짜 놀고 목욕할 때.
음, 중정처럼 그, 그런 역할을 하네, 얘.
어.
네, 한동 다 맞습니다.
이게.
이게 한동.
네.
어.
아.
와, 여기선 또 봐도 또 멋지네요.
애라, 노래 하나 해봐.
노래. 짜란! <laughs> 짜란! 짜란, 짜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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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애라이프 여러분! 우리 이경민 언니의 노래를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짠! 어, 예뻐, 예뻐. 아까 거기가 별채? 여기는 또 다른 방. 언니, 저기, 저기 창 좀 봐.
나 저 팔각창 너무 좋아한다, 저런.
맞아요. 난채로
아니, 근데 이거를 지으신 분이 기가 막히게 저기를 했다.
냄새랑 너무 좋아.
그 창덕궁하고 거기 가면 우리 막 이런 데서 앉아서 저기 뭐 올라와 보고 싶으면 죽어도 안 되지.
그러니까, 어.
어?
이런 데다가 막 그, 그때 임금 시대.
근데 우리는 여기는 막 올라오는 거 아니야, 우리가. 어, 누릴 수 있으니까.
그래, 그때 임금 시대들 여기 그, 저기 막 한문으로 여기 저기 자기네 그거 뭐 시 같은 것도 써놓고. 어머, 어머.
햇빛이 쨍할 때는 진짜 은은하게 들어오겠네.
너무 이쁘지? 이렇게 있네.
어.
아, 야, 진짜 편안해진다.
아, 좋다. 아, 이 생활을 이렇게 놔두셔서 어, 너무 멋있죠, 언니.
그치? 너무 이쁘지? 어, 이거, 이거 자작나무인가?
단풍나무입니다. 네.
단풍나무.
중정이고요. 여기 있을, 지을 때부터 있었던 이 나무를 중심으로 이 중정을 만들었어요. 어디서 따로 나무를 이제 가져온 게 아니라.
어. 어.
저희 일, 이 동 각각 테마가 있는데 일 동 테마는 이제 휴입니다.
응.
힐링 휴에서 그거에 맞춰서 사우나랑 안마 의자 같이 준비되어 있어요.
어, 휴. 아, 아우, 너무 시원하게. 어, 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니?
너무 좋지? 여기서 마사지를 해서 몸을 쫙 풀고 여기로 딱 들어와서 사우나를. 아, 좋다.
아우, 새소리 봐.
그러니까 너무 좋지?
아우, 여기 너무 좋다.
경복궁의 아침보다 <laughs> 여기가 더 좋지. 더 한옥의 아침.
어머, 쟤구나.
네.
얘가 이렇게 소리가 이쁘구나, 새소리가.
어느 새가?
저 그 기아 끝.
얘, 얘. 얘랑 얘 여기 좀
어, 어머
네,
뛰어노는 애랑 저기
어머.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위에 하나 있어.
저렇게 조그만데.
네.
어, 제 소리가, 어머.
아우, 너무 이쁘다. 삐리삐리 하고. 음. 우리가 한복을 입었으면 여기 막 하고 요 밑으로 뛰어 들어가고 <laughs> 그랬어야 돼, 언니. 여긴 애들 놀기 너무 좋지.
야, 여기 풀장이 저 정자에서.
쉬면서.
아니, 그러니까.
저긴 어른들 놀고.
어.
자, 들어오세요. 우리 숙소입니다.
나는 헤어 디자이너로 썼다.
여기는 이제 하이라이트가 이 공간입니다.
언니?
이야.
딱 액자처럼. 그래서 배우님 여기 앉으셔서
와,
자,
이제
진짜.
열아.
저쪽에서
아, 너무 좋지.
야, 이건 진짜, 이거는, 와, 너무 좋다, 열아.
환상이지.
색깔이 다 다르지?
한번 설명을 또 드리면 여기 이제 원경, 중경, 근경 모든 요소를 담았습니다.
네. 어.
원경으로 가까이에 이제 소나무가 보이고 중경으로 이제 바로 뒤에 보이는 산세, 이제 근경으로 저 이제 멀리 산 능선이 여러 개가 이제 겹겹이 쌓여서 이제 어느 곳에 시선을 둬도 이제 산이 삼백육십 도로 다 향유하고 있습니다.
음. 아, 진짜. 아, 평창까지 다 보이고.
그러니까, 열아.
아니, 근데 미세먼지 일도 없어. 저 산 능선 좀 보이는 거 좀 봐. 너무너무. 아, 지금 저기 색깔이 얼마나 많은 색깔이 있나 모르겠어.
너무 이쁘지? 음.
일 동 누마루랑 다르게 이 동은 바깥으로 나가는 곳도 있어요.
예. 아유, 세상에. 이
너무
어.
기와 색깔이 정말 난 처음
아름다워요.
자연하고 너무 잘 어울리지.
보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생긴 기와 색깔.
아오, 이거 자동문처럼.
<laughs> 알지? 야, 아니 그게 아니라 옛날에 임금들 저기 할 때 촥 밑으로 <laughs> 나는, 아, 나 진짜 너무 웃겨 미치겠다 진짜.
<laughs> 그러니까 등장하는 거야. 아, 너무 좋지? 여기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어.
너무 좋지, 언니?
기가 차다.
발 담그고, 발만 딱 담그고 여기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에라야, 기가 차.
아,
아유, 이뻐라.
이쁘지?
어.
아, 얼마나 시원해. 이 시원한 바람.
하, 그러니까 애라 너무 좋다. 행복해.
너무 좋지? 아.
음. 이게 지금 행복해 좋다라는 말을 지금 내가 몇 번을 외쳤는지 몰라.
난 너무, 너무를 너무 많이 했어.
삼백이 번 정도.
<laughs> 자, 밖에 아직 공사를 좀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밤이 되면 보일까봐 이렇게.
아우, 자, 옆에 것도 한번 내려보세요.
네, 한지예요, 한지.
야, 이거 참 잘 만들었다.
음, 굉장히 잘 만들었어.
오, 환상인데, 너.
하나하나 꼼꼼하게. 아니, 저 신발장도 여기서 보니까 너무 예쁘죠?
아우, 예뻐라. 저기 봐야지.
자, 이제 내려가 보실까요?
네.
다른 공간으로 또.
네네. 어, 여기 또 지하.
네. 네. 자, 보십시오.
자기장 너무 이쁘다.
어, 세상에, 이 등도 이쁘지? 이 등도.
그러니까, Ra. 아, 정말.
어.
어떡하지?
너무 좋죠? 아, 이뻐라. <laughs>
너무 이쁘다, Ra.
언니, 고무신 신어보세요.
어? 어.
자, 제 거 고무신 좀 보세요. 요거 진짜 예쁘다.
<laughs> 짜란!
짜란. 와, 너무 좋아.
그냥, 야, 여기 애들이랑 강아지들 데려오면 난리 나겠다.
라라라라, 랄라, 랄라.
어.
여기 왈츠하고, 라라라라라.
어머, 애라, 너무 이뻐.
우리 제주도에 또 춤추는데? <laughs>
아, 너무 좋다. 그냥 여기 아무 생각 없이 한 며칠만 있어도 치유가.
그러니까 아깝다니까 여기서. 어. 자, 이제 이 공간으로 오십시오. 내가 네. 지난번에 왔을 때 최애로 누렸던 공간.
아, 진짜?
저기서 음악을 들으면요,
자, 우리 이따가 뭐 말할 것도 없네요.
이걸 틀고 내가 여기 앉아서 언니 이렇게 쫙 찍으면서 언니한테 보냈던 거야.
세상에, 그랬구나.
그때 언니가 거기가 어디야 막 이랬던 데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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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 앉아서 탁 내가 어머 이러고 음악을 들었어요.
야, 맞아. <laughs> 한 게 아니야.
자, 이제 끝났습니다. 모든 숙소 소개는.
자, 끝났습니다.
너무 좋죠?
박수.
박수.
와.
이제 우리 언니는 헷갈리기 시작해서 아까 그 방이 이쪽 방이었나 저 방이 이쪽 방이었나?
이제 헷갈리고 있어, 지금.
어.
I've been wondering a lot these days, trying to find the exit of this maze. Yesterday and today, people kill, steal, love, and betray. Our warmth of heart decay. No compassion is now cliche. Trying not to press replay, 'cause it was not a good day today. My mom, ooh, says have a good night, baby.
얼겠어 이거. 어. 와, 이뻐라.
Neverland is what you'll see, my dad.
뭐가 하나 있어서 난리가.
Ooh, says nothing's gonna change and tomorrow will be the same. But they don't know that I saw Neverland, flew the
난 처음 본다 이거. 코어 힘으로 일어나봐.
코어만 써서.
sky with Peter Pan,
아, 발 반동 말고. 자, 자,
어이, 난 없어.
and they
아니 해봐, 해봐.
해봐, 우리?
일단 배꼽에 힘을 주고.
won't know all the
자, 먼저 머리통부터 올려.
그럼.
animal friends I have and how they talk to me every day.
여기 이거 이게 봐, 이거 하나.
난 이게 제일 안 되더라고.
자, 한번 해봐. 자, 시작.
어.
아, 웃지 마.
조금만 더 올라와봐.
웃으면 안 돼. 잠깐만. 다시. 하나, 배꼽에 힘 주고.
Sneaking down the stairs below, hearing arguments which keep flow. My mom and dad are fighting, spending more money, going up the stairs
아, 여기 내 책 갖다, 인표 씨랑 내 책 갖다 놓는다는 걸 깜빡했어.
딱인데.
나중에 보내드려야지.
again, hearing arguments still going on.
어.
My two little girls are fighting, who owns more toys than the other? My mom, ooh, says have a good night, baby. Neverland is what you'll see. My dad,
노래가 없네.
애랑 딱 한 곡만이야.
그럼 헤어지려면
ooh,
어.
행복해야지.
says nothing's gonna change and tomorrow will be the same. But they don't know that I saw Neverland, flew the sky with Peter Pan, and they won't know all the animal friends I have and how they talk to me every day. But they don't know, don't know that I saw Neverland, flew the sky with Peter Pan, and they don't know all the animal friends I have and how they talk to me every day.